자, DS단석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오늘 날짜 12월 25일 DS단석 분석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촬영해드리는 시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오후 3시 26분을 좀 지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25일에도 우리 DS단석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영상 촬영해드리는 이유, 자, 26일 장 개장 다시 하죠. 많은 분들이 DS단석 관련해서 22일에 상장하자마자 바로 좀 상한가가 가버려서 매수 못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아무래도 이 DS단석이 공모가 금액이 낮지 않았죠. 10만원대였다 보니까, 자, 벌써 이미 한 주만 받으셨어도 30만원의 수익이 나셨을 텐데, 자, 이걸 언제 매도하셔야 되나, 이런 고민들도 좀 있으실 것 같으세요. 자, 오늘은 26일 시초가 관련해서 땡땡 퍼센트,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땡땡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 땡땡 퍼센트, 만약에 26일에 이 시초가가 이 땡땡 퍼센트 위에서 형성될 경우 기존의 현재 이 DS단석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오히려 이 땡땡 퍼센트 위에서 시초가가 형성될 시 비중을 늘리시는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신규 매수도 가능하신 그러한 구간이고요. 만약에 26일에 시초가가 땡땡 퍼센트 밑에서 형성이 될 경우 이 신규 진입은 잠시 조금 홀딩 기다리시고, 기존 주주님들도 risk hedging 위해서 어느 정도 이 시초가에서 50% 정도는 risk hedging 위해서 매도를 하시고 재진입을 하시거나 상황을 보고 일단은 전량 매도하시고 재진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땡땡 퍼센트 위아래가 어떤 것 때문에 중요하다 말씀드리냐면, 자, 우리 주주님들 절대 찬물 끼얹는 거 아니고요. 우리 IPO주들 다 잘 나가고 있죠. 너무너무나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DS단석 관련해서 여러분들 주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26일만큼은요. 자, 왜 그러냐. 자, 이 DS단석의 주포가 누구인가요, 여러분들?
자, 누가 뭐라 해도 누구입니까? 스톤브릿지 캐피탈이죠. 자, 스톤브릿지 캐피탈은 현재 DS단석의 151만 주를 확보한 상황이다. 자, 그리고 그 위에 내용 보면은 발행증권 수량은 122만 주이며 80만 주가 신주로 발행이다. 나머지 42만 주는 스톤브릿지가 보유한 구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 이 스톤브릿지가 가지고 있는 151만 주 중에서 42만 주는 상장하자마자 매도가 가능한 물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거 제가 DS단석 상장 전부터 여러분들께 100% 제가 찍어드리는 종목에 한해서는 100% 무료로 배포해드린다고 말씀드리죠. 이 DS단석 시초가 매매 전략, 이 대응 전략 자료에 여러분들 이 부분에 관한 내용 제가 다 넣어드렸었는데, 자, 보시면은 스톤브릿지 에코 여기 42만 주, 이게 여러분들 이 부분에 주목하셔야 된다. 자, 이 42만 주 가운데 22만 주, 22만 주는 이미 매도를 했습니다. 22일 상장일에 매도를 했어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미 109만 주를 보호예수 물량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22만 주를 구태여 지금 가격 형성이 제일 높을지도 모르는 이러한 상황에서 이걸 매도 안 할 이유가 절대 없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사모펀드 22만 주가 현재 스톤브릿지 캐피탈이 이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남은 20만 주, 이 남은 20만 주에 관한 걸 어떻게 처리하냐가 가장 관건인 부분인데, 근데 제가 이 DS단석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수상적인 부분이 뭐냐면요, 우리 주주님들. 자, 이 많은 물량을 지금 DS단석 관련해서 상한가가 가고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 물량을 모두 개인들이 받았어요. 뭐 연기금이 조금 들어왔지만 신경 쓸 정도의 양은 아니고요. 자, 이 모든 매도를 개인들이 받았어요. 자, 상한가가 4분 만에 가버렸는데, 아니, 상한가가 4분 만에 가버렸는데, 과연 이 4분 안에 얼마나 많은 개인들이 이 DS단석에 매수를 할 수 있었을 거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조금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저는 이거 100% 확신합니다. 이거 스톤브릿지 차명계좌 무조건 있습니다. 스톤브릿지 차명계좌 무조건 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스톤브릿지가 넘긴 물량을 받은 이 차명 계좌에서 자, 26일에 어떻게 액션이 나올지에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 이 땡땡 퍼센트 위에서 시작하는지 밑에서 시작하는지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26일에 자, 이 땡땡 퍼센트 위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나머지 물량 20만 주와 더불어 이들이 지금 현재 작업을 하는 이 차명 계좌와 함께 시초가를 높게 띄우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정말 더욱더 고점에서 나머지 물량을 자전거래를 돌리면서 올려서 매도를 하겠다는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땡땡 퍼센트 밑에서 시초가가 뜰 경우는 이미 상장 첫날 300%, 400% 가버렸기 때문에 이들이 이 물량을 나머지 20만 주 매도할 물량을 시초가에 던지면서 찍어 눌러 내리면서 총 42만 주에 대한 exit를 26일에 다 끝내버린다는 그러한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거든요. 자, 저는 우리 주주님들께 항상 수익을 보시기 위해서 희망적이고 좋은 얘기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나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는 자, 이 IPO주에 대해서 리스크 hedging도 어느 정도는 고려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정말 진심을 담아서 영상을 찍어드리는 거고요. 시초가가 낮게 떴다고 해서 우리 주주님들 절대 매수하실 기회가 아니고 IPO주들 자, 과거에 이렇게 상한가, 첫날 상한가가 가버린 종목들, 자, 이 KNS도 첫날 상한가가 간 이후로 다음날 갭상승한 이후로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여러분들 물량 다 떠넘기고 주가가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KNS 외에 또 어떤 종목이 있었나요? 그린리소스도 마찬가지죠. 첫날 상한가가 간 이후로 둘째 날 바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계속해서 주가 빠져내려가는 흐름 보여줬습니다. 자, DS단석과 꼭 비교를 이렇게 극단적으로 상황만 보고 할 건 아니지만 우리 주주님들 꼭 이 주포가 현재 만들어둔 이 수상한 흐름을 어느 정도 조심은 하실 필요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 땡땡 퍼센트 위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주가를 계속해서 좀 올리면서 나머지 물량을 마저 매도하려는 그러한 시나리오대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땡땡 퍼센트 밑에서 시초가가 시작을 한다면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여러분들의 물량을 떠넘기고 한동안 조정을 가져온 이후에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는 3개월에서 6개월 이쯤으로 해서 다시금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절대 26일 땡땡 퍼센트 이 밑에서 시초가가 시작될 경우 싸다고 절대 덮어놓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꼭 우리 주주님들, 자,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4123-8575로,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찍어드린 영상에 한해서는 100% 무료로 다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땡땡 퍼센트 위에서 시작할 경우, 자, 매수 타점은 그렇다면 어디로 잡으셔야 되냐? 자, 1차적으로 땡땡 퍼센트 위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위에서 시작을 했다가 갭상승으로 당연히 시작을 하겠죠. 22일에 매수세가 워낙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랬다가 1차적으로 어느 정도 누군가는 매도를 진행하면서 찍어 눌러지는 자리가 있을 텐데 이 눌러지는 자리에서 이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이 반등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 매수 혹은 신규 매수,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야지 절대 이 땡땡 퍼센트 밑에서 시작을 할 경우에는 이 갭상승 이후에 쭉 찍어 눌러 내려지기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물량을 넘기면서 주가를 뺄 계획을 현재 이 스톤브릿지가 여러분들께 지금 잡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절대 조금 조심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LS 머티리얼즈, 저희가 저희 채널에서 이 LS 머티리얼즈도 보시면 이렇게 12월 4일 상장 전부터 촬영을 해드리면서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는데 이때도 저희가 마찬가지입니다. 이때는 LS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가 그나마 DS 단석보다는 조금 늦게 갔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상장 첫날 저희가 자, 급등 패턴으로 해서 21,000원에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드리고 나서 자, 보시면 매도를 한 차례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매도를 언제 해드렸어요? 상장하고 13일, 14일, 이틀 후죠. 14일에 이렇게 시초가 2분의 1 매도하고, 자, 그 다음에 다시금 33,500원짜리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한 이후에 자, 어떻게 했나요? 재매수 타점 잡는다고 여기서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러고 나서 다시금 28,500원 이 부근에서 밀리면 저점 구간 다시 잡을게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주포들이 이 종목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작전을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이렇게 반등, 저항 맞고 밀리고 다시 올라왔을 때, 자, 이 구간이 어디 저희가 추가 매수 다시금 재진입 드렸던 LS 머티리얼즈 구간이 어디냐면, 자, 보시면 그 전날 분봉에서 이 저항 맞고 밀렸다가 다시금 끌어올려져서 지지가 받아지는 이 구간, 이런 구간이 여러분들 추가 매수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할 때는 자, 이런 구간, 이 구간에서 왜 못 잡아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 없으시죠? 바닥으로 지금 주가가 떨어질 때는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바닥 구간 확인하시고 지지를 받았을 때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자, 그러시기 때문에 이 DS 단석도 마찬가지로 자, 26일에 땡땡 퍼센트 이 시초가 일단 지켜보시고 이 위에서 시작을 하는지 그리고 밑에서 시작을 하는지, 밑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한없이 우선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리스크 hedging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DS 단석이 얼마까지 못 갈 거예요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충분히 지금 아직 조급해하지 않고 이번에 이상하게 에코머티도 성공하고 LS도 성공해서 그런지 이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거의 조금 종교처럼 믿고 오를 거예요 찬양하는 좀 그런 무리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제가 정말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이거든요. 절대 절대 여러분들 주식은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실 때 정말 제일 크게 물리십니다. 그러니까 제 말이 틀리고 그냥 쭉쭉 올라가기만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너무 잘된 일이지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리스크 hedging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 너무 맹신하시고 확신하지 마시고요. 꼭 12월 26일에 이 DS 단석이 몇 퍼센트, 땡땡 퍼센트 위에서 시작하는지 밑에서 시작하는지 꼭 확인하시고 이 스톤브릿지가 과연 어떻게 작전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나머지 20만 주에 대한 물량을 떠넘기려는 건지, 도대체 이 많은 물량을 개인들이 4분 안에 어떻게 받아버린 건지, 이 차명 계좌로 이 DS 단석이 무엇을 하려는 건지 꼭 좀 조심해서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26일 시초가 이 땡땡 퍼센트 관련해서 받아보실 분은 자, 010-4123-8575로 주연이한테 DS 그리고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꼭 구독하셨다는 인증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땡땡 퍼센트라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 아무래도 요새 LS도 그렇고 DS도 그렇고 저희 채널이 어느 정도 영향력을 행사를 하긴 하는 것 같아서 주포들이 <laughs> 보지 않을까 하는 정말 약간 걱정스러운 마음에 땡땡 퍼센트라고 말씀드리고, 따로 이 DS 플러스 구독하셨다는 인증 남겨주신 분들께 이 시초가 매매 전략, 이 대응 전략 자료와 더불어 이 땡땡 퍼센트의 비밀 문자로 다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26일 만약에 신규로 진입하고 싶으시거나 매도 타이밍, 리스크 hedging해야 되는 매도 타이밍 받고 싶으신 분은 010-4123-8575로 DS 그리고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유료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 늘리기 위해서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26일에 일괄적으로 제가 시초가 보고 단체 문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제가 25일 지금 촬영을 하고 있지만 26일 새벽에도 조금 장전에 일찍 새벽같이 일어나서 영상 찍어드린 다음에 좀 장중에 함께할 예정이니까요. 지금 늦게라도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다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새벽에 찍어드리거나 아니면 문자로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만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주식 여자친구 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